전주 풍남문 광장에는 지방에서 유일하게 세월호 참사와 이태원 참사 희생자들을 기리는 분향소가 있습니다. 지난달 이태원 참사의 진상규명을 위한 특별법이 국회를 통과했지만 윤석열 대통령이 거부권을 행사하면서 사실상 폐기 수순을 밟게 됐는데요. 분향소를 철거할 수 없는 전북 지역 유가족들의 속도 타들어가고 있습니다. 김달아 기자의 보도입니다.
전주 한옥마을 초입에 있는 풍남문 광장. 한편에 세월호 참사와 이태원 참사의 희생자를 기리는 분향소가 있습니다. 2014년 세월호 참사 직후 특별법 제정을 촉구하며 들어선 농성장이 2018년 분향소로 바뀌어 지금까지 이어졌습니다. 이태원 참사 분향소 역시 사고 발생 두 달 뒤인 2022년 12월부터 특별법 제정을 촉구하는 유가족들과 시민단체들의 주도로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 이태원 참사 유가족들은 특별법이 제정되면 분향소를 철거할 계획이었습니다. 조사위원회 설치를 담은 특별법은 지난달 9일 야당인 더불어민주당 주도로 국회를 통과했습니다. 그러나 지난달 30일 윤석열 대통령이 거부권을 행사하면서 법안은 국회로 돌아왔습니다.
일개 경찰서장이나 뭐 수방서장이나 용산구청장의 문제가 아니라 어떤 국가 구조 자체의 문제였잖아요. 근데 그걸 밝히려고 하는데 그걸 못하게 하는 거죠.
21대 국회 임기가 석 달 남은 상황에서 다시 표결에 붙이더라도 여당 반대로 폐기될 가능성이 큽니다. 정부는 특별법 대신 종합지원책을 내놨지만 사고의 진상규명보단 피해 지원금에 초점이 맞춰 있어 유가족들의 반발을 사고 있습니다. 자발적인 분향소 철거 시점도 그만큼 멀어지는 겁니다.
시민들한테 이게 아직 끝난 게 아니다라는 걸 보여줄 수 있는 직접적인 방법은 이런 분향소가 계속 유지되는 길밖에 없는 것 같아요.
주민들의 불편과 미관을 해친다는 민원으로 여러 차례 철거를 추진했던 전주시는 당장 강제 철거 계획은 없다고 밝혔습니다.
이태원 분향소 같은 경우는 유족들이 이태원 특별법 제정 시까지 운영한다고 했던 만큼 그 추이를 좀 지켜봤는데 결국 결과적으로 거부권 행사한 거에 대해서 저희도 아직 어떻게 하겠다는 방침을 정하지는 못한 상태이고요. 세월호 같은 경우는 이제 10주, 다가오는 4월인 10주기인 만큼 10주기가 지나고 나서 다시 한번 자진 철거를 요청하려고.
지방에 남은 세월호와 이태원 참사 분향소는 전주가 유일합니다. 풍남문 광장이 사회적 아픔을 딛고 치유의 공간으로 거듭나기까지 갈 길이 멀어 보입니다. BTV 뉴스 김달아입니다.